꺼져! 저리 가! 가! 꺼, 꺼져, 꺼져, 꺼져! 안 돼, 안 돼! 뭐 저승사자, 뭐 형, 형님 같이 생겨가지고 이씨, 나가! 나가라고! 저리 나가! 꺼져!
나, 나, 나 저승사자야, 저승사자. 어디다 대고 감히 저승사자라고!
어, 진짜 내가 정말.
아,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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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잠깐 진정하시고요. 네. 저승 저승사자.
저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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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승사자.
아, 아직 이렇게 숨이 붙어 있는데 그 너무 빨리 오신 거 아닙니까?
그러니까 내 말이 아직 시간 있구만! 눈깔 저리 빨리 안 돌려? 돌려! 눈깔! 눈깔 깔으라고!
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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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, 누가?
깔아! 깔아! 어, 깔아! 깔아! 눈.
어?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너 오늘 내가 저승에 그냥 확, 확, 확 데리고 갈 거야, 너!
하나도 안 겁나네. 왜 이래 나 윤민숙이야. 내 손으로 키우고 어? 챙겨야 될 내 자식만 벌써 오십 명이라고. 어디다 대고 감히. 그러니까 나 일단 지금 못 가. 어? 불만 있으면 어 사정으로 해. 사정.
사장, 사장?
어?
우리, 우리 염라대왕님을 사, 너 지금 사장, 사장님이라고 그런 거야? 염라대왕님을 지금 오라, 오라 가라고 그런 거야?
어?
이런 말을! 혀 확, 확, 혀 뽑아, 혀 뽑아버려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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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아, 어, 계속 아, 진짜 절대 안 돼, 진짜. 아, 좀, 하, 하지 마.
뭐 하세요?
아, 아, 아저씨는요?
아, 링거 맞고 계세요. 탈진하셔서.
일단 저 저승, 아, 나가.
나가라고?
아, 좀 이따 데리고 가도 되잖아. 나가봐 좀 일단 좀.
나가!
이따 올게.
뭐, 누구 있어요? 귀신?
아, 대빵하지 마요. 저승사자랑 한판 붙는 중입니다.
저, 저승. 어, 어떡해. 아주머니 돌아가신 거예요?
아, 아니요. 아직은 아닙니다. 원래 그 혼수 상태에서는 막 혼이 들락날락 하거든요.
아, 네. 아, 다행이다. 아주머니 딱해서 어떡해요.
나 못 가. 지금은 절대 못 가. 나 죽인 그놈 잡기 전까진 절대 안 가.
많이 억울하신가 봐요. 범인 잡기 전엔 절대 못 가신다고.
아, 그 깡패들이요. 다 잡았대요. 방금 연락 받았어요.
나 죽인 놈은 따로 있다.
네? 범인이 따로 있다고요?
그럴 리가요. 무슨 말이에요? 씨씨티비도 확실하고 범행 도구도 나왔다는데? 예. 아주머니, 혹시 그럼 범인 얼굴도 보셨어요?
그 놈은 악마야.